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 투기꾼들, 그들만의 투기 원칙. 예, 정부는 부동산 투기꾼을 절대 이기지 못한다. 부동산 투기꾼들이 사용되는 그들만의 부동산 투기 원칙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고위공직자 인선에 대한 배제 기준 오 대 원칙인데요. 그 탈세, 부동산 투기, 위장전입, 논문 표절, 병역 면탈이 되겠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고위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오 대 원칙, 요런 부분에 몇 가지 좀 걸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씁쓸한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이 부동산 투기꾼들은 어떤 행위를 할까를 살펴보면 이 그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이 탈세, 요거는 뭐 고위직 인선, 어, 고위공직자 인선 배제 기준에 탈세가 똑같이 되고, 부동산 투기 뭐 말할 필요도 없죠. 그 다음에 위장전입이라는 거죠. 고위공직자분들은 뭐 투자, 부동산 투자의 목적이든 아니면 자녀들의 교육의 목적이든 간에 위장전입을 하듯이 이 부동산 투기꾼들조차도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어디 지역에 신도시를 개발한다라고 한다면 그 지역에 미리 전입신고를 하고 주택을 없는 것처럼 하고, 그 다음에 그 집으로, 그 지역으로 전입신고를 해서 아파트를 분양받았다. 분양받고 보유기간을 지났다라고 한다면 뭐 수억이라는 그런 시세 차익은 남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고위공직자 인선 배제 기준 오 대 원칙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또 논문 표절이 있죠. 논문을 표절했다. 뭐 심지어 뭐 계약서 같은 것도 허위로 이렇게 제출하는 경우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부동산 투기꾼들도 똑같아요. 부동산 투기꾼들도 때때로 이 허위 계약서, 가라 계약서 등을 작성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거죠. 즉 기타 등등에서 월세가 사백만 원 들어온다. 따라서 투자 수익률이 뭐 팔 퍼센트다라고 요렇게 막 행위들을 해놓고, 요렇게 월세 계약서들을 막 구비를 시켜놓고, 근데 실제적으로 보니까 한 달에 들어오는 월세가 이백만 원이라는 거죠. 요렇게 허위 계약서를 작성하고 일단 팔고 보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병역 멘탈, 불법 행위 아닙니까? 불법 행위이듯이 이 부동산 투기꾼들 또한 불법 행위를 일삼는다. 어때요, 여러분?
고위공직자 인선 배제 기준 오 대 원칙하고 제가 생각하는 부동산 투기꾼들의 오 대 행위하고 좀 비슷한 것 같지가 않나요? <laughs> 역시 이 범법 행위 또 불법 행위는 무엇이든지 간에 좀 엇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부동산 투기꾼들의 그 투기 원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본다면 뭐 싼 지역에 들어간다. 뭐 당연한 거죠. 이것을 워렌 버핏의 가치 투자로 이렇게 말을 한다면 저평가 가치주를 찾기라고 요렇게 이 사람들은 말하면서 싼 지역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싼 지역에 들어가되 또 단어가 하나 더 붙습니다. 무조건 싼 지역으로 들어간다. 이 투기꾼들은 이런 저평가 가치주 요런 부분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왜냐고요? 현재 부동산이 이 저평가된 부동산이 대한민국에 그게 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부동산이 다 어떻게 보면 뭐 평가가 다 이루어진 거 아닌가요? 심지어 현재 가치, 미래 가치가 다 반영돼 가지고 미래 가치를 충분히 반영한다 하더라도 현재 가격이 더 미래 가치보다 더 비싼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 투기꾼들이 저평가 가치주를 찾는다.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저평가된 부동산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다 올라갔으니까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투기꾼들의 행위는 뭐냐? 무조건 싼 지역에 들어가는 거예요. 무조건 싼 지역. 그러면 왜 싼 지역에 들어가냐? 그것은 당연하죠. 투자금이 소액이니까. 또 쉽게 팔아먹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설령 내가 투자를 했는데 잘못됐다라고 하더라도 물려도 큰 돈이 물리지 않는다. 즉 물려봤자 소액이다. 요렇게 안심을 한다는 거죠. 두 번째로 보면 이슈가 있는 지역에 들어간다는 거죠. 워렌 버핏의 가치 투자에 의한다면 십 년 보유할 생각이 없다면 십 분도 보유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처럼 요걸 이용한 거예요. 앞으로 이슈가 있는 지역, 예를 든다면 예를 들어서 신도시다. 또 그 지역에 개발을 한다. 십 년 동안 보유를 한다. 십 년 동안 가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이슈가 있는 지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럼 요 투기꾼들은 요런 지역에 왜 들어가냐라고 한다면 이슈가 있어야지 언제든지 팔고 나올 수가 있는 그런 매도의 편리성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슈가 있는 지역에 뭐가 몰린다? 사람이 몰리는 거예요. 사람이 모이면 뭐가 모인다? 돈이 몰리는 거예요. 돈이 모이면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고, 가격이 올라간 다음에는 어느 정도 때가 되면 자기네들은 팔고 빠져나가겠다. 즉 이슈가 있는 지역에 들어가서 쉽게 나오는 그런 전략을 부동산 투기꾼들은 가지고 있다는 거죠.
세 번째로 보면 이 돈의 힘, 쩐의 힘을 믿는 거죠. 그리고 세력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워런 버핏은 원금을 잃지 마라, 워런 버핏의 가치 투자죠. 즉 원금을 잃지 않는 좋은 투자를 하라는 의미인데, 이 부동산 투기꾼들은 돈의 힘으로 원금을 잃지 않기 위해서 돈의 힘으로 계속 돈질을 한다는 얘기예요. 돈의 힘, 쩐의 힘, 무조건 사서 모은다는 얘기입니다. 본인들이 사서 모으고 주변 사람들한테 홍보를 하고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투자를 하고 또 세력을 이용해서 투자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천 세대 중에 매물이란 거는 뭐 오십 개, 육십 개밖에 더 나옵니까? 그러면 이 오십 개, 육십 개를 막 이십 세대, 삼십 세대씩 사 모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급매물이 소진되겠죠. 그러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렇게 매집을 한 다음에 싸게 안 던진다는 얘기죠. 인위적으로 매물이 나오면 이 사람들이 매물을 다 소진시키고, 그리고 가격을 싸게 안 던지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부동산들이 상승한다는 거죠. 네 번째로 본다면 무조건 홍보하기입니다. 워런 버핏의 가치 투자에 의한다면 이 성장 가치가 높은 주식을 장기적으로 투자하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 부동산 투기꾼들은 성장 가치가 있다, 또 가격 상승 가치가 있는 부동산이다 라고 홍보들을 합니다. 그럼 이 부동산 투기꾼들이 어디에서 홍보를 할까요? 그것은 바로 밴드가 됐든 카페가 됐든 블로그가 됐든 본인들이 활동할 수 있는 모든 공간에서 그 지역에 대해서 홍보를 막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저평가되었다. 여기가 떨어져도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제 반등을 할 것이다. 그런 식으로 막 그래프도 그리고 차트도 그리고 통계도 넣 집어넣고 기타 등등 해가지고 본인들이 매집을 한 지역, 또 본인들이 관심을 가진 지역, 그런 지역에 집중적으로 홍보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부동산에 대한 지식이 제대로 없는 사람들도 그냥 홍보하는 그 지역의 부동산을 매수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 사람들한테 물량을 던지고 이득을 보고 그 사람들은 빠져나가는 거죠. 다섯 번째로 보면 이 단타를 치고 빠지기입니다. 워런 버핏의 가치 투자에 의한다면 무릎에서 사고 어깨에서 팔아라. 이 말을 또 응용을 합니다. 저평가된 걸 무릎에서 사고 어깨에서 팔아라. 제가 보기에는 이 사람들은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게 아니라 무릎에서 사서 배꼽까지 먹으면 무조건 파는 사람들이에요. 왜? 단타를 칠 수밖에 없어요. 태생적으로. 그래서 이러한 부동산 투기꾼들은 장타보다는 길게 가져가는 것보다는 단타, 짧게 짧게 치고 빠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조금만 올라도 수익 창출하고 빠져나가는 특징이 있어요.
그럼 왜 그러냐라고 하면 이 부동산 투기꾼들조차도 자신들이 투자한 지역에 대해 확신이 없어요. 불안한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자기네들이 싼 지역에 돈으로 인해서 또 이슈를 만들어내고 무조건 홍보를 해서 가격을 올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매수자가 안 사주면 본인들의 돈이 고점에서 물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위험을 이 사람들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그냥 단타로 빠져요. 그냥 조금만 이득이 생기더라도 후다닥 팔고 나가고 또 후다닥 팔고 나가고 이렇게 단타를 즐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부동산 시장을 정상적으로 움직여야 되고 부동산 시장이 정상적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이러한 부동산 투기꾼들에 의해서 부동산 시장이 왜곡되고 안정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이러한 투기 세력들을 잡아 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이 정부를 보면 어떻게 보면 좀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며칠 전에도 이 국토교통부에서 이 다음 화면과 같은 자료들을 이제 배포가 됐죠. 전산 일원화, 즉 이 국토부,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 이 시군구별로 각각 데이터를 취합하는 기존 방식에서 이제 국토부가 실거래가 데이터를 총괄 취합한 후 이를 각 지자체 시스템에 제공하도록 개선되었다. 즉 전산 일원화를 이제 했다라고 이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밑에 화면 보시면 그리고 계약일을 기준으로 실거래가 정보 및 거래 현황 자료가 제공될 수 있도록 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화면 보시면요. 또한 개인정보 보호 범위 내에서 실거래가 정보 활용이 보다 확대될 수 있도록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십 일 단위로 공개하던 계약일을 일 단위로 변경하여 공개한다라는 겁니다. 그리하여 이번 실거래가 공개정보 일원화로 시스템을 통해 연간 약 이천만 명 이상이 이용하는 실거래 정보의 혼선 없는 활용이 되었으며, 그 밑에 화면 보시면 언제 어디서나 정확한 실거래 정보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만큼 부동산 시장의 투명성 제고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계기를 마련한 것과 더불어서 정부 지자체 간 지속적인 협력체계 구축으로 부동산 불법 행위 조사 등에 대한 협조도 일괄되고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요런 발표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실제적으로 부동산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이 부동산 투기꾼들의 부동산 투기 행위, 요런 대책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런 내용이 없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보면 뛰어다니다 못해 날아다니는 투기꾼들에 비해서 이 땅 위에서 기어다니는 복지부동한 부동산 정부 정책을 보면 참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든다는 얘기죠. 최첨단 정보화 시대에, 파이브지 시대에 이제서 이런 걸 한다는 게 여러분 말이 되는 건가요? <laughs> 그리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부동산 투기꾼들은 이러한 오 대 원칙을 가지고 이렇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 이 실거래가를 한번 싹 그냥 다 공개해버리세요. 또 시중금액보다 강하게 매수한 사람들, 또 시중금액보다 강하게 판 사람들, 그냥 계좌 조회 한번 싹 하고 일 년에 몇 개씩 사고 몇 개씩 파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현금 거래가 실제 이루어지는지 통장을 확인한다면, 조사를 해버리면 이 부동산 투기 세력들이 부동산 투기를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정부도 부동산 투기꾼들처럼 발빠르게 더 신속하게 먼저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